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한때 우리나라에서 일명 미국춤이라는 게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룹 비스트의 이기광과 제이팝 박재범 등이 TV에서 이 춤을 추면서 섹시 댄스로서 아주 화제가 됐었죠. 그런데 이들이 그 미국 춤을 출 때마다 나왔던 노래와 그 안무의 진짜 주인공은 사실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은 바로 미국 가수 크리스 브라운인데요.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마이클 잭슨과 어셔를 잇는 가수다. 그리고 재능으로 인생을 하드 캐리한 가수 저스틴 비버 역시 그를 가리켜 마이클 잭슨과 투팍을 합치면 크리스 브라운이다 라며 그의 엄청난 재능을 칭찬했었습니다. 아마 톱스타 리아나의 전 남자친구로서 크리스 브라운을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크리스 브라운의 춤과 간지는 말할 것도 없고 노래, 랩, 작사, 작곡, 프로듀싱 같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농구도 엄청나게 잘하고 각종 운동신경까지 좋아서 악령의 신체를 지배하는 가수다라는 우스갯소리까지 국내외 팬들에게 심심찮게 나올 정도입니다. 어려서부터 이분이 예사롭지 않았던 게 그의 과거 인터뷰에 따르면 기저귀 바람으로 2살 때부터 춤을 추기 시작했고, 특히 마이클 잭슨의 팬이었던 부모님의 영향으로 MJ의 노래와 춤을 자연스레 자주 접하게 되면서 일찍이 마이클 잭슨의 간지가 자연스레 몸에 스며들었고 소울 음악과 랩에 관심을 갖게 되죠. 참고로 이런 추억들은 크리스 브라운이 훗날 한 가요 시상식에서 마이클 잭슨의 Man in the Mirror 헌정 공연을 하면서 무릎을 꿇고 무대에서 울게 되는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이 크리스 브라운이 기저귀를 떼고 나서부터는 지역교회 성가대와 지역 장기자랑 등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본인의 숨은 재능을 세상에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그가 6, 7살 무렵 그의 부모님은 이혼을 하게 되고 재혼한 남성과 새 가정을 꾸린 엄마 편에서 자라나게 되는데, 이 재혼한 남성은 엄마와 크리스를 자주 위협하곤 했었고 어린 크리스는 그만 겁에 질려버리거나 펑펑 울기도 했었죠. 그는 그저 가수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춤을 따라 추거나 운동과 같은 몸을 쓰는 활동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었는데 11살이 되던 해 자신이 노래에도 꽤 소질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비록 이혼 후 엄마 편에서 자라났지만 아버지와의 관계를 단절하진 않았던 크리스 브라운은 13살이 되던 해 우연히 아버지의 주유소를 방문했다가 유망주를 찾고 있던 지역 음반사 직원의 눈에 들게 되면서 음반사로부터 보컬 코칭과 데모 테이프의 녹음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 지역 음반사는 크리스 브라운이라는 유망주를 잘 다듬어서 뉴욕 레코드사 계약을 이끌어낸 뒤 수수료를 챙길 목적이었죠. 그리고 이런 활동의 결과로 크리스 브라운은 수많은 힙합 스타들을 배출한 소속사 데프잼 레코딩스의 신인 발굴부서 임원 앞에서 오디션을 보게 되고, 크리스의 재능을 알아본 그녀는 그를 소속사 전 사장에게 추천하게 되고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What artist are you most proud of?
Ooh, Chris Brown.
Mm.
Chris Brown.
하지만 이어진 수개월의 협상 과정 중에서 소속사가 합병 과정을 겪게 됐고 크리스를 추천한 임원이 그만 자리를 잃게 되면서 이 협상은 흐지부지 되어버립니다. 크리스는 본인의 재능을 알아본 그녀에게 본인의 매니저 역할을 부탁했고 그녀는 크리스를 여러 군데 홍보하기 시작하더니 결국 브리트니 스피어스, 저스틴 팀버레이크를 배출한 자이브 레코드사와의 계약을 성사시키죠. 이때 크리스 브라운의 나이는 불과 16살이었습니다. 레코드사와 계약을 맺은 크리스 브라운은 이듬해 학교를 중퇴하고 음악에 온전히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녹음 작업에 들어간 크리스는 여러 프로듀서와 작곡가의 화력 지원을 받으며 진짜 물 만난 고기처럼 정말 많은 곡들을 쏟아내기 시작하죠. 그리고 첫 앨범 공개 전 그는 데뷔 싱글 Run It을 세상에 공개하는데요.
Let me talk to you, tell you how it is. I was thinking when I saw
글쎄 이 노래가 첫 데뷔 싱글인데 빌보드 핫100 1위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운인가 싶었지만 수개월 뒤 약 50곡의 작업물 중에 최종 15여 곡으로 엄선해서 공개한 그의 첫 앨범 크리스 브라운 역시 빌보드 2위를 찍어주면서 단순 뽀록이 아니었음을 만천하에 증명했죠.
how I love to keep you here with me, oh baby. Boy just turned 16 and I got 6 foes and hot bikes that I never a right time to say goodbye.
나이도 어린데 데뷔 싱글 1위에 데뷔 앨범 2위를 찍어주니까 사람들이 진짜가 나타났다, 어셔랑 마이클 잭슨이 돌아왔다 라며 크리스 브라운을 칭찬하기 시작했고 그는 순식간에 가요계의 뜨거운 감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2년 뒤에 2집 앨범 Exclusive를 발매하는데 1집처럼 앨범의 대표 싱글이 주목을 받지는 못했지만 뒤이어 발매한 싱글들이 대박을 치면서 우리에게도 친숙한 명곡들이 세상에 공개되는데요. 이들 노래 외에도 아까 미국 춤 노래의 원조로 소개해드린 Take You Down 역시 이 2집 앨범에 수록된 노래입니다. 이 여세를 몰아 그 다음에 공개한 부록 앨범의 대표곡도 빌보드 2위까지 올라서는데 당시 케이티 페리와 리아나가 1위 자리를 내주지 않으면서 아쉽게도 1위에 등극하지는 못하게 되죠. 비록 1위 자리는 케이티 페리와 리아나에게 내주었지만 데뷔 앨범 발표 시기에 알게 된 리아나와 이 시기 연애를 시작하면서 연예계의 핫한 팝스타 커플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도 잠시, 1년 뒤인 2009년 2월 크리스 브라운과 리아나 커플에게 엄청난 사건이 일어납니다.
I look back at that picture and I'm just like, yo, bro, like, that's not me, bro. That's not.
그래미 시상식을 앞둔 시점에 차 안에서 서로 언성이 높아진 나머지 크리스 브라운이 그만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리아나에게 분풀이를 정말 엄청나게 한 것이었죠. 이 일로 리아나는 병원으로 후송되기까지 했고 크리스 브라운은 법정 재판까지 받게 됩니다. 당시 가요계 최고의 주가를 자랑하던 이 둘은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그래미 시상식에도 나란히 참석하지 못했죠.
Was embarrassing, it was humiliating, it was hurtful. It's not easy. I lost my best friend. Like, everything I knew switched.
이 사건으로 인해 크리스 브라운은 정말 칠흑 같은 암흑기를 보내게 되는데요. 리아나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 사회봉사 명령 등을 시작으로 광고주들과 일부 음악 방송국들의 손절 행렬과 더불어 투어가 예정되어 있던 일부 국가에서도 입국 금지 의사를 밝히면서 투어도 모조리 잠정 연기되는 등 어려움을 겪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여파는 같은 해 공개한 3집 앨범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빌보드 순위는 그다지 나쁘다고 할 수 없었지만 앨범 판매량이 정말 급감하면서 싸늘해진 여론을 다시금 체감하게 되죠.
그러나 약 15개월 뒤 발표한 4집 앨범, 저스틴 비버와 화려한 힙합 스타들과의 콜라보를 통해 힙합 느낌과 신나는 느낌 제대로 주는 작전이 먹혀들면서 빌보드 200 정상을 찍고 그래미에서 첫 베스트 R&B 앨범상을 수상하며 정말 악마의 재능을 발휘하면서 그간의 싸늘했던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And baby, everything that I have is yours. You'll never go cold or hungry. Little nigga bigger than gorilla, 'cause I'm killing every nigga that can try to be on my shit. Better cuff your chick. Yeah. Girl, I wanna, yeah.
그의 새로운 시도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간 시도했던 팝, R&B, 랩, 힙합 느낌을 넘어 5집 앨범에서는 electronic 느낌을 또 물씬 풍기면서 힙합 클럽을 넘어 일렉 클럽에 스며들 만한 노래들을 마구마구 공개하기 시작하죠. 이런 electronic 느낌의 노래들은 6집 앨범 X에서도 이어졌는데 무엇보다도 크리스 브라운의 백미는 듣는 음악뿐만 아니라 보는 음악으로서 정말 간지남, 진짜 엔터테이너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준다는 데 있습니다.
You're making me want to see you. I know you're tryna leave. 3 years older, but you hot. Give me that. You be talking like you like what I got. I'm not dangerous when you're mine. These hoes ain't
Yep. Oh. Hey.
여기에다가 크리스 브라운은 본인의 곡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의 곡의 피처링 아티스트로서 무려 100곡 이상의 곡에 출연하는 등 born to be 엔터테이너로서의 모습을 여기저기서 보여주죠.
Baby, you put it down like New York City. I never sleep. Oh, feeling crazy. The moon is up. We pimpin', nigga. PIMP, who the shot to them? I'm the girl, let him sugar, watch him follow him.
하지만 이런 엄청난 재능을 뽐내온 크리스의 화려한 모습 이면에는 늘 어두운 그림자가 함께 따라다녔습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의 이혼을 경험하고 어머니의 재혼남으로부터 어머니와 본인 자신이 위협받던 삶, 그리고 이른 나이에 학교도 중퇴하고 오로지 음악에만 열중하며 미처 성숙해버리기도 전에 상상 이상의 유명세와 큰 부를 얻게 돼서였을까요? 그는 계속해서 정서적으로나 관계적으로 불안하고 분노를 좀처럼 제어하지 못한다거나 충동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리아나와의 해프닝, 그 이후 재결합, 그리고 또다시 이별, 뒤이어 만남을 가진 여자들 사이에서 나온 각종 잡음들, 드레이크, 프랭크 오션, 솔자보이, 오프셋 같은 동료 가수들과 온 오프라인에서 한바탕 하게 된 사건들과 더불어 이 시기 태어난 딸도 당시의 여자친구 카르쉐 트란이 아닌 카르쉐 트란과 잠시 관계가 소원하던 때 카르쉐 트란의 친구이자 파티에 함께 참여하는 등 알고 지냈던 니아 구즈만에게서 태어나는 등 크리스 브라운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행보를 이어갑니다. 크리스는 딸의 출생 이후 딸을 위한 헌정 앨범 로얄티와 더불어 앨범 판매 수익을 아이들을 위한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로 하는 등 아빠로서 조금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잡음을 줄이고 거의 뭐 기계처럼 노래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요.
Fine by me.
이 딸을 향한 헌정 앨범이자 7집 앨범 로얄티 발매 전에 대중들에게 공개한 믹스테이프 수록곡이 무려 30곡이 넘고 8집 앨범, 9집 앨범도 각각 40곡, 30곡을 넘게 앨범에 넣으면서 뭐 진짜 앨범에 최소 30곡은 깔고 시작하게 되죠. 아무래도 많은 곡들을 앨범에 수록하다 보니 집중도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7집 빌보드 203위, 8집 빌보드 203위, 그리고 가장 최신 앨범 9집 인디고도 빌보드 201위를 찍어주면서 역시나 명불허전 신이 내린 재능러의 위엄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I got a good lawyer. I got a few girls on the way. Baby girl, you ain't leave. Maybe twice in a while, and I apologize. I don't wanna play no games, play no games. Fuck around, give you my last. You know that a nigga like me can change your life, oh babe. Everything you do is amazing.
그리고 2019년은 크리스에게 2014년 딸 로얄티의 출생 이후 당시 여자친구 아미카 해리스 사이에서 아들 아에코 카토리 브라운을 낳게 되면서 결혼 없이 딸과 아들을 가진 미혼부로 등극하게 되죠. 크리스 브라운은 앨범만 냈다 하면 뭐 거의 다 5등 안에 집어넣는 업계 최상위권 가수이지만 그가 과거에 저지른 수많은 기행들과 자녀 출산 이후 이전보다 빈도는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심심찮게 들려오는 여러 구설수들로 그의 재능은 인정하면서도 그를 비판하는 팬들 또한 적지 않은데요. 이렇게 크리스를 향한 비판 여론이 끊이지를 않자 이 시기 바로 동료 가수이자 과거 함께 작업을 했던 저스틴 비버가 크리스의 넘사벽 재능을 다시 한번 대중들에게 상기시키면서 크리스 브라운에게 힘을 실어주기도 했었죠. 16살에 데뷔 후 약 2년마다 끊임없이 앨범을 발매한 가수. 이후 수많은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위태로운 모습을 보여왔지만 늘 천부적인 재능으로 비판을 환호로 바꿔왔었던 크리스 브라운. 어느덧 그는 딸과 아들을 가진 아빠가 되어 딸바보, 아들바보의 모습을 보여주는 30대 남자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간지남이자 믿고 보고 듣는 타고난 엔터테이너로서 그의 재능이 더 이상 구설수로 빛을 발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해봅니다.